쌍베님한테 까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뿅망치 게임은 절대 하지 마.
어?
그 뭐 아,
어? 아!
어, 먼저 쳤는데요, 쌍베님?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고 이게 왜?
참으실 거예요? 언니.
어, 과몽아!
언니. 언니.
응?
언니 정말 민폐시네요.
왜?
언니. 언니.
어?
비방이에요? 비방이에요?
아니 나 <laughs> 방송 중인데?
언니 정말 민폐세요.
<laughs> 왜?
왠 줄 알아요?
몰라?
언니 스피커로 듣고 있어서
오씨! 맞네?
우리 목소리가 다 들려요.
아 깜짝 놀랐어.
근데 언니 마이크 온오프도 안 하셔서 계속 언니가 듣는 노래를 다른 사람들한테 들려주면서.
어. 야 너무 소름 돋아. 다 들렸다고?
네.
이거 마이크 열었다가 켰다가 하는 거 어디서 해?
M, M, M이에요, M.
M? 야 나는 M을 해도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아, 그거 언니 H 눌러보시겠어요?
응, 오!
그러면 가운데 음성 채팅 아이콘 표시 그거 있죠?
어, 야 됐어, 야 됐어.
됐죠? 이제 왼쪽 아래 그 M 누르면 다시 음, 이렇게 어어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 개 좋다. 과몽아 나 이거 하고 다녀야겠다. 야 고마워. 너 선물 하나 줄게 내가.
아니에요, 언니.
아 줄게.
어, 뭐, 아, 우와, 언니!
이거 가져. 어?
이거 진짜 만들기 힘든 건데 왜 주세요?
나 화끈하지? 너가 알려줬잖아. 나 너 아니었으면은 온 동네방네 내 목소리랑 내 노랫소리 다 뿌리고 다닐 뻔했어.
근데 언니가 듣는 노래여서 더 좋았어요.
어 그래?
네.
<laughs> 다행이다.
<laughs>
알았어. 야 과몽아 알려줘서 고마워.
네, 언니 투구 다이아 투구로 바꾸길 기도할게요.
나 지금 왕관 있어서 왕관 쓰러 갈 거야 나.
우와, 우와, 좋겠다.
야 왕관 얼마야 근데 혹시?
왕관 진짜 비싸게 팔릴 것 같은데?
어? 그래? 얼마에 팔까? 과몽아 천재시아라고 할까?
혹시 왕국을 짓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제 제가 데려온 분인데.
누군데? 아 왕국을 짓고.
아, 제, 왕국이 아니라 제국이구나.
아 근데 그분 그분 돈 없잖아. <laughs> 그분 돈 있어?
맞아요. 없어요.
<laughs> 아 돈 많은 사람한테 팔아야 되는데?
언니 스킨 너무 귀여워요.
나 스킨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요, 언니.
아 나 왜 이렇게 생겼냐 근데?
언니가 좋아서 만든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만든 게 아니고 그냥 다운받았어. 너는 네가 만든 거야?
아니요, 저는 스킨 만드는 거기다가 맡겼죠.
어쩐지 사과몽 너무 찰떡이야.
<laughs> 그게 왜, 그게 뭐가 찰떡이에요, 언니.
너 찰떡이잖아. 니 누가 봐도 사과몽처럼 생겼잖아 지금.
어, 언니도 누가 봐도 주보리 같아요.
나?
딱 멍청하고 띨빵.
목소리랑 캐릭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아 그, 그래? 나 잘 어울려?
네, 귀여워요. 언니, 이제 뭐 하실 거예요?
어?
언니는 집도 없고 친구도 없고.
아, 나 뭐 해야 되지? 과몽아 나 그럼 돌아다니면서 친구 좀 소개시켜줄 수 있어?
어, 갑시다. 친구 사귀죠, 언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섹시 여캠 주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섹시여캠 주보리입니다.
와.
잘 부탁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감자 고맙습니다. 착하신 분들인데?
어, 일로 오세요, 언니.
어?
이제 아프리카 분들은 다 아니까
응.
어, 다른 다른 사람이
트위치 친구 사귀자.
그래, 가자.
들고.
어? 아, 안 되네.
아, 언니 마크 잘한다.
그지? 나 좀 금방 적응하긴 한 것 같아.
그러니까 금방 배우네.
야, 저기 사람 있어.
아니 근데 여기
어, 쌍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쌍베님 반갑습니다.
아 아 아 예.
와,
상홍님 안녕 아 주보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와, 옷
안녕하세요.
예.
멋있다.
아 반갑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새로 입주하셨다고 들었어요.
근데 여기 예 오늘 오늘 처음 처음 들어왔습니다.
쌍베님이?
여기 쌍베님 땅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저 저 여기 트위치 뭐 그냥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아, 구경하고 계셨구나.
아, 아무것도 없으신가 보네. 어, 근데 날개에 폭죽이 있는데? 처음 들어오셨는데도 그런 게 있는데?
아 이거 그 처음 만난 친구가 선물해 줘 가지고.
아,
아 주보리 님이 구십일 년생이세요?
네. 갑자기,
어 아 그래요?
나이를 갑자기.
아 아 아 제가 구일이라 가지고.
아, 진짜요? 친구네. 쌍베님 종종 인사해요, 그러면.
아 예. 그 인사 인사합시다. 예.
네.
<laughs> 그 뭐야
알겠습니다. 네?
그 아 아니요. 예예 예.
아, 에?
예 예 예.
아, 아, 뭐, 뭐야.
예 제 예
어.
아, 예, 예, 예.
예 저 예 제가 좀 예 저 좀
아, 예.
왜, 왜 고장 나셨어요, 쌍베님?
사람을 사람을 아이 아니 사람을 좀 많이 못 만나 봐 가지고.
아, 아, 사람이랑 별로 말을 안 해보셨나 본데?
예.
예.
<laughs>
아 지금 그거 연 제가 좀 사회에 나가려고 여기서 좀 말하는 걸 연습하고 말하는 걸
아, 아,
아, 그럼 좀 동갑을 만났는데
연습하고 있어요.
어.
그냥 인사만 하고 그럼 가시는 거예요? 연습하시는데?
예? 아 네. 아 뭐
좀 더 노력해보죠. 연습하는 김에.
예. 그 뭐
보리님께 질문을 한번 해보죠, 쌍베님.
아, 뭐, 뭐,
아 지 질문이요? 어.
예.
예.
오늘 오늘 날씨 예 좋죠?
비 오는데.
아니, 비 오고 있는데요, 쌍베님.
아 아 구십일 년생 여자분을 처음 봤습니다.
구십일 년생 여자애 제가 아는 애 있는데 다음에 만나면 소개시켜드릴게요.
안녕.
아.
아 예 괜찮 괜찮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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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쌍베님 사회생활
아 자
어, 연습하셔야죠.
하신다면서요. 아, 아, 아.
연습하신다면서요, 쌍베님.
아 아 예. 아 그래요? 아 아
예.
예.
그러면 예. 아 소개시켜 주시면 한번 이야기 한번 나눠 볼게요.
아, <laughs>
예.
네, 한번 다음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예 예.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손에 있는 폭죽이 그 언제든지 날아가기 위한 준비인가요?
그러니까.
예. 아 이게
<laughs>
<laughs>
아, 아 주보리님 스타 잘하세요?
아, 스타는 조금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초보이긴 해요.
어, 아 초보시구나. 제가, 제가 스타 제가 스타 십 년 해가지고.
어, 스타 십 년?
예.
그러면은 뭐 거의 고수시겠네요?
아, 근데 뭐 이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스타를 십 년 했는데 그 실제로는 안 해보고 좀 많이 봤습니다. 대회나 이런 거를.
아, 그러니까 한지만 십 년 됐고 눈스타만 하셨다?
예, 예.
아, 다음에 뭐 놀러 오시면 스타라도 한번.
어, 그래요.
아, 아, 예, 스타 얘기하시니까 그래도 좀 안색이 밝아지셨네요?
예, 스타 한번 합시다. 아, <laughs> 예. 아, 저 아는 얘기 나와가지고.
쌍베님, 저 백설 언니랑 친해요.
예? 아, 예, 백설양님 아시죠? 예. 아, 아, 백설양님 알죠?
아, 저도 백설량님 알아요.
근데 그, 근데 뭐 저랑은 뭐 그렇게 친하진 않아가지고.
아,
아,
예.
그렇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치, 친하지 않은 건 아닌데 제가 좀 잘못을 저질러 가지고.
아.
예, 지금 좀 머리가 많이 맛이 가셨어요.
아,
그거는 근데 백설양님 잘못이긴 해. 똥망치를 때리는데 똥망치에 뽕을 너무 없는 걸 준비했었어.
어, 어, 백설량님
어.
근데 근데 진짜 온 힘을 다해서 내려찍는 거는 친하기 때문에 온 힘을 다해서 내려찍은 거
잘못이다.
어, 아니, 근데 아니 체중까지는 안 실었었어.
아닐까?
체중까지 안 실었는데
아니, 점프샷을 팍!
쌍베님한테 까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뿅망치 게임은 절대 하지 마.
어, 어,
그 뭐, 아,
어, 먼저 쳤는데요, 쌍베님?
아니, 그게
예.
참으실 거예요?
아니고, 아, 잠깐만, 그게 아니고, 이게 왜 저게 쳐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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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다고
아니,
참으실 거예요?
봐. 그럴 수 있다고 봐.
아니, 나- 아니, 그게 아니고.
와, 대인.
이게 그 본능적으로 여자분들은 재미없는 남자를 싫어하게 돼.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척수반사처럼 나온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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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개재미없네 하면서 그냥 어?
아니,
나, 나는, 나는 이해해.
아니, 이거,
어, 난 이해해.
어, 그게 아니고 제가 이 감자를 이렇게, 이렇게 하려다가 이게, 그 쌍베님이 쳐졌네요,
어.
<clears throat> 보리
쌍베님.
그, 예.
언니가 마린이에요.
예, 예. 맞아요. 저는 마크를 처음 들어와 봐가지고 조작을 잘 못해요.
아, 음. 그래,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게 다예요? 쌍베님? 아, 혹시 그 저희가 저희가 붙잡고 있는가요?
아, 근데 무슨, 아니, 근데 무슨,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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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가, 당신이 해봐. 상훈이야 해보세요. 자, 봐봐.
네.
제가 오늘 와가지고 조작을 잘 못해요.
아, 조작을 잘 못해요? 어, 그러면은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저는 조작을 못해요.
<laughs> 아, 조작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는 것까지는 아시나요?
예,
시프트 한번 눌러보세요, 쌍베님.
예.
어, 이러면 수그릴 수가 있는데 이러고 마우스를 내리면은 마크에서는 인사하는 거예요. 한번 마우스를 내려보시겠어요?
예. 마우스가 뭐예요?
마우, 마우스가 뭐냐면 키보드 오른쪽에 있는 게 마우스예요.
아, 아, 예. 아, 예, 예.
이거를 아래로 내리면은 고개를 숙일 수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아.
맞아요. 이게 마크 인사법이에요.
아, 그렇군요. 아, 오, 오, 사과목님 되게 말씀 잘하신다. 그래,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였어, 이런 거. 어떠한 주제가 나와도 약간 이런 스무스하게 탁 이렇게 말하는 거 있잖아.
와, 그러면 쌍베님 광장에 뭐 한 시간 있기 이런 거 하면 고문이
우와, 그러면 진짜 좋아하겠다.
아, 나 그런 거 더 죽어버려. 아, 나, 나 그런 거 나 진짜 죽어, 죽어버릴 것 같아. 그런 거 하면. 와.
죽는다고요?
나, 나, 나 아까 전에도 광장 지나가는데 사람들 모였길래 그 피해갔었어.
네.
아, 혹시 누가 나한테 말 걸까 봐.
아니, 그래도 마크 하려면 그거 해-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지금 연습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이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대화하면서 한 번씩
아,
아,
대화하는 게 좋지.
아니, 근데 주보리님, 근데 약간 소개팅에 어떤 남자가 나왔는데 진짜 얼굴 오늘 내일 하는데 말을 엄청 잘하는 사람 vs 얼굴 진짜 조각상인데 한마디도 안 하는 사람.
그래? 네, 네, 응, 네, 네. 아, 어렵다.
진짜 한마디도 안 해.
그거는.
한마디도.
한마디도?
끄덕 끄덕 끄덕거리기만 해.
어, 재수 없는데요? 그럼 말 잘하는 사람 할게요.
그래요?
네. 너무 나한테 관심이 없어 보이잖아.
아니잖아. 아니, 아니잖아. 실제로는 그냥 잘생긴 사람 선택할 거잖아.
어, 쌍베님도 잘생기셨잖아요.
<laughs> 쌍베님 뭐야? 어, 쌍베님 잘생기셨어?
잘생기시고 랩도 잘해요, 언니.
우와!
트위치 이 대 래퍼 중 한 분이세요.
우와! 캐릭터는 똑같이 생겼어?
그 언니 자이언티 노래 좋아하세요?
어, 자이언티 노래 좋지.
쌍베님이 이제 자이언티.
내 이름은 자은띠.
내 이름은 자은티.
오!
네, 상훈이 그만하시죠.
죄송합니다.
예, 상훈님.
쌍베님은 그러면은 이쁜데 말을 안 하는 여자.
예.
얼굴은 그냥 그런데
음.
아, 저는, 아, 근데 저는, 저는 확실한 이상형이 있어요.
되게 응.
어, 뭔데요?
어? 뭐죠?
유치원 선생님인데 문신을 했어.
어? 선생님? 문신?
<laughs>
저, 설마 두 분 막 개찐따 같다 이런 생각하고 있으신 거 아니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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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예.
상상하고 있어요. 저 N력이 되게 풍부해서.
문신도 약간 그런 조그마한 거 안 돼. 약간 그 킹기드라 봉황.
용? 용, 잉어 이런 거요?
예, 예.
그런 사람이 있어?
되게 두 분이랑 있으니까 이제 좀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
네. 와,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좀 편안해지셨군요.
예, 좀 편안해졌네요.
저는 구십삼 년생입니다, 쌍베님.
아, 구십삼 년생이면 좀 나이 차이 많이 나네.
응?
두 살밖에 차이 안 납니다.
두 살이면 거의 친구 아니야?
아, 그래도 저는 완전 깍듯한 사람이에요.
아니, 나중에 육십, 칠십 되면 이제 그때 되면 친구지만 지금 사회초년생한테 두 살이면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지.
두 살이면 진
쌍베님도 엄청 그거네. 꼰대.
뭐야?
유교죠.
꼰대 아니야, 꼰대? 두 살이면.
유교야, 유교.
근데 유교남이 무슨 문신을 좋아하냐?
유교인데 문신을 안 좋아한다. 이거 자체가 유교가 아닌 겁니다.
<laughs> 뭐라고요?
약간 이거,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에?
그 유교는 그런 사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아, 패션 유교야?
한마디로 그냥 뭐 부패식 그런 뭐 유교라고 볼 수 있죠.
응. 부패식 유교.
예, 부패, 부패. 부패 몰라?
아, 부패!
그래, 뷔페.
먹는 뷔페.
어, 반말했다.
그래.
와, 친구 됐다.
아, 저, 어, 그래요.
어, 그럼
아, 지금 불 붙었는데 내가 강하게 후 불어서 꺼졌다. 불씨 꺼졌다.
아, 너 보, 보리 보리야, 안, 안녕 안녕.
아,
아, 아, 쌍, 쌍배 안녕.
어, 이제 나 슬슬 가볼게.
가.
다음에 만나면 인사합시다, 쌍배님.
다음에 만났을 때 또 존댓말 하지 말고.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아, 어,
자, 다음에 만났다 보고, 자, 상황, 자, 자, 자,
예, 예, 와, 만나 만났을 때
어, 어, 아, 아,
자, 음, 음.
상황극, 만나 상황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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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쌍배,
어, 어, 보리.
<laughs> 뭐 하냐고. <laughs> 아니,
<laughs>
아,
잠깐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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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 아니, 존댓말 다시 존댓말 해볼게.
아, 자,
다시 존댓말 해볼게.
알았어. 아,
어, 다시,
존댓말, 존댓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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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다시, 다시.
존댓말.
아, 존, 존댓말, 존댓말.
어, 에.
어, 어, 보리님 안녕하세요.
와, 대박. 쌍배님, 안녕하세요.
어, 우리 그때, 어, 저번에 그 맞아, 얘기 많이 나눴었는데.
네. 과몽이랑 밀밭에서 만났었는데.
어, 예, 아유, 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날씨가 좋네.
아, 저는 그냥 계속 존댓말을 쓰고 싶습니다. 이게 저 너무 너무 어색해가지고.
아,
아, 진짜 이제 그 반말하니까 너무 어색해서.
잠깐만.
그러면은 존댓말하는 사이로.
잠깐만.
예, 조, 존댓말을 합시다. 이게 아까 아까 그 대참사를 겪었잖아.
그래요. 그러면은 다음에도 존댓말로 대화해요.
그럽시다. 네네.
네, 그럼.
그럼 쌍배님 다음에 봬요.
응?
네네, 두 분 다 들어가세요.
안, 안녕히 계세요.
행복하세요.
예, 예.
언니 어땠어요? 친구 사귀셨는데?
이게 사귄 거야? 이거 못 사귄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친구 사귄 거잖아요. 쌍배님이랑 아는 사이인가요? 했을 때 아는 사이가 됐잖아요.
이게 아는 사이인 건가?
쌍배님의 나이도 알고 목소리도 알고 마크 스킨도 알고 그리고 랩을 잘한다는 것도 알고.
마크 스킨도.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아는 언니 데려왔어요.
아씨.
오,
뭔가 보네.
여기 땅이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원방님이 다 평탄화해서 이렇게 지으셨어요, 언니.
<gasps>
언니, 언니도 집을 지으셔야죠. 원방님도 어제 마크 처음 하셨는데.
근데 이렇게 넓게 했다고?
안녕하세요.
헐.
안녕하세요.
네? 이거 부시는 거 좀 도와주실래요?
혹시 일 급이 얼마예요?
이거 재밌는 거라서 하면 제가 돈을 받아야 돼요.
네?
아!
아, 잠깐.
아, 길막하셔가지고.
어, 뭐야? 어떡해. 아, 길막 죄송, 아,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어, 사과목님, 지금 얼마 있어요?
갑시다. 네. 저, 저 팔만 원 있습니다.
어, 저도 한 팔만 원 있어요.
원방님은요?
얼마, 얼마 있으세요?
아, 저 만 원 있어요.
우선 잠깐 줘보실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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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갑시다.
언니는 마크 이 일차, 원방님은 마크 일 일차.
어, 어, 근데 뭔가 고수 같아.
지금 한 시간, 한 시간 안에 저희 십만 원씩 걸어야 되거든요.
아, 그, 저도 일하면은 그러면 십만 원 벌 수 있나요?
저처럼 하시면 벌 수 있어요.
아, 네.
재방아!
네, 누나.
혹시 삼십만 원 있으세요?
베르스님 다섯 개 말아요.
어, 아, 누구세요?
보, 보리야 안녕?
쌍베님 안녕하세요.
음. 자, 자, 자.
어, 어색해, 어색한 것 같은데, 둘이?
네, 아니 이게 우리 이제 친구 하기로 했잖아.
아, 아니, 아까, 아까는 존댓말 하자고 해가지고.
둘이 어색해 보이는데?
아, 아, 아 그래. 아, 아, 그럼, 아, 그럼, 아, 그럼 보리, 보리님이라고 다시 부를게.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은 편하게 말하자, 쌍베야.
예, 예. 띠따라도 또.